나만 먼저 볼게.
아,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Nightmare is coming.
다들 반갑습니다. 자, 일주일의 정지기간 끝에 복귀 기념으로 네크로 모미콘. 어. 자, 일단은 표지 자체는 굉장히 평범하다고 할 수 있어요.
뭐야, 바로 시작하는 거야?
폭풍 전야 같은 약간 경고장 같이 느껴져요.
뭐야 이게?
자, 본인의 사진에 선을 따서 본인이 선 땄겠지.
컷. 누가 손 딴 거야?
내가 선
진 자기 애가 강력하다고 할 수 있겠죠.
어, 진짜 지가 땄네.
아니 사진으로 하니까 좀 뭔가 안 살더라고.
소름 돋는다.
아무튼 받은 지 꽤 됐는데 까본 적이 없어요. 그러면 저희가 한 장씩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..
이거 내가 반지의 제왕을 감명 깊게 본 시점에
자, 첫 페이지입니다. 그런 이유인가요?
멋있지 않나요? 중세 갑옷?
멋있는 거보단 예쁨을 묘사하고 싶은데.
대체 어디서요? 어떤 부분에서 그걸 느끼죠?
어. 이게 첫 페이지입니다.
알았어, 알았어.
뭐 저 정도면 라이트하네.
전 지금 좀 이 정도도 폭풍이 오기 전 조용한 고요한 밤처럼 어, 거의 뭐 잔다르크인데요.
여기다 보면
아니 왜 난다르크예요, 씨발?
화형시키고 싶어요. 자,
할 말을 아끼게 된다. 몇 달 만에 방송하는데 욕하는 거 참기 힘든 방송으로 시작을
아니,
아, 하셔도 됩니다.
하니까.
예.
아, 아 해도 돼?
<laughs> 왜, 왜 해제함?
이 정도는 솔직히 아직 덜 꼴갑이라고 생각해요.
<laughs>
없어요.
자, 아, 자꾸 왜 자꾸 다리를 벌리냐, 부담스럽게.
아, 표지에서는 이렇게 당연히 하는 거지, 당연히.
어필이지.
기사니까.
음.
어필이지. 여기 뭐 찼어요? 여기 뭐 혹시 뭐 백, 뭐 넣었어요?
안 넣었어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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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레더 아머를 벗었어요.
어, 씨발 저 한, 한 겹씩 벗네?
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 벗겨.
<laughs>
점점 자세가 고꾸라지면서 자세를 잡기 시작했어요.
실내잖아요. 아니 여기 실내잖아요, 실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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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중세 테마는 끝났어요.
이거 뭐가?
자, 이제 표지에 나왔던 그 복장인데요.
마, 마피아예요.
마피아라. 존나 들고 있는 돈이 천 원짜리, 천 원짜리 뭉치야.
한 만 원? <laughs> 만 원짜리를 할 순 없잖아요.
그거 그러 그러게 무잔룩 아니냐 이거?
아.
반숙이랑 다 뺀다.
어, 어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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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이야.
아. 아.
어, 그나마 아직 남성을 유지하고 있어요. 어, 점점, 점점, 점점 묘, 묘하게 이제.
왜 한, 한 겹씩 벗어요?
아, 그게, 그게 포인트겠지.
궁금한 게.
아직 근데 시작도 안 했다고 생각해. 절반도 넘기지 않았어요.
아.
여기서부터 일단 생각해보자. 너는 이걸 어떤 마음으로 찍었어? 이 전반적인 화보를?
뭐.
왜?
자, 이제 말해.
어.
이거는 이제 강압적인 그 남성의
뭐, 뭐, 뭐가 강압적인데?
어,
그러니까 앞에 자신이 이렇게 키우는 펫이라고 해야 되나?
어, 어.
아, 펫을 길들이는 주인 느낌?
펫을 길들이는 주인의 느낌?
약간 마키마. 네가 마키마야?
<laughs> 아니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.
벤치큰?
아니 아니 마키마. 아 이거 마키마 컨셉이었네.
아 예, 그런 건 아니고요.
아,
아, 치, 아 보추 양마.
막 바쁘해.
박, 박지 말해, 박.
하지마. 하지마.
자, 한 장 더 여기서. 아, 깜짝아, 잠깐 눕는다, 눕는다. <laughs> 잠깐, 이, 이 새끼 이제.
아!
어휴.
오.
진짜 머리 씨발 깐 거 봐. 진짜 족같다. 아, 표정이 존나 꼴받음. 보여요? 보여요? 씨? 진짜 진짜.
이 얼마나 흥분했으면은, 아니 원래 웬만한 승관이 형이 밥 먹을 때 응 좋아요 일단 밥부터 시키자 이러는데 밥 먹는 거 자꾸 씹고 빨리 다음 장으로 넘기려고 해.
아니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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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막 천천히 즐기자 기다려 여기도 천천히 뜯어볼 게 있어 이거 봐 이런, 이런 거 자기보다 큰 넥타이 같은 거 강조하면서
아니
아니 그건 그건
약간 약
넥타이를 일단 넥타이를 좀 풀기 시작한 포인트를.
아 그래 그래.
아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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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잠깐만
야, 야 잡아. 아, 아, 잠깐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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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어, 손님. 아니 루준아 봤어 이거?
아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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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
에이, 에이, 들어오세요.
시청자들부터 보여줄 거야.
어, 이거 봐. 내가 마치 말했지. 씨발 폭풍 전야 같은 거라고 전에는.
야 이거 얘, 아니 아니 아 다 쳐봐 나봐 앉아.
잠깐만 잠깐만 잠깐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
자 정리 앉아. 우리가 이빨 까지 말고 이거 뭔가요 이거는?
그러니까 어떤 심보로 이...
이건 뭔가의 씨발 새끼야.
아 저기 그 저기
변명을 하자. <laughs>
아까 기르던 펫인가요?
아니
그, 그 질문 유도.
앞이랑 연결돼 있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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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만화가다.
아, 스토리텔링.
어, 어.
아니 저기 그 앞에 간식 같은 거 이제 사, 작가님이 가져오신 거고
어. 간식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, 씨발.
야옹 야옹인가?
귀도 작가님이 가져오신 건데 그 메이드복은 제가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가져온 거긴 하거든.
재밌을 것 같다라.
재밌, 집에 있다.
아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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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제발 이 다음 장은
아 손, 아, 바닥에 앉아,
앉아,
아
바닥에 앉아, 바닥에
앉아,
진짜 이 다음 장은
앉아,
앉아.
진짜 안 돼.
바닥에 앉아.
이게
아 이 다음 장은 진짜 안 돼.
무릎 꿇어, 무릎 꿇어. 뭐, 목줄 갖고 와.
이 다음 장은 안 돼.
야, 강압적인 주인 해라.
싫어, 씨발.
<laughs> 먹지 마.
열면은 방송 터질 수 있어.
그건 내가 판단해.
그거는 형.
내가 여기서 모든 책임을 진다.
야, 왜냐? 뭐 네가 협박당해가지고 나왔어?
목, 목숨 뚫 마지막까지도 수정할 기회 있었지.
네가 돈 주고 팔았지. 잠깐만, 형 보기 전에 나만 먼저 볼게.
아 제발.
나도, 나도, 나도. 아, 비켜 미친놈아.
맞아 맞아.
끈으로 묶는다.
앉아봐, 앉아봐.
진짜 아.
일단은 이거 법엔 안 걸려요. 방송 정지도 안 먹어요. 뭐냐면 그냥 얘가 변명할 여지가 없었다.
그러면 뇌가 정지되나요?
그냥 아 이건 당연하지. 이때까지는 변명이 가능했어. 누가 가져왔고요, 제가 어떻게 했고요. 요거는 그냥 그딴 거 없어. 그냥 이 새끼 그냥 그거야. 아니 형만 봐 일단은. 자 여기 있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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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다음 페이지 갈게. 어.
아 진짜 진짜 왜 그러냐? 아니, 진짜, 아니 찍을 때부터 뭔가 그 인간의 수치심이란 게 있을 거 아니야.
보여주기가 좀 그래요. 이게 뭐냐면 사랑 인생 하나를 자기
아니 그건 이 새끼가 근데
아니, 근데 나도 이거는 찍을 의도는 없었는데 작가님이 포즈를 정해줘서
아니 이게 지가 가해자잖아. 가해자. 어? 가해자인데 피해자처럼 앉아있어. 넘길 거예요? 사람들이 보여줄 거예요? 말까? 이건 돈 주고 살아? 이 세상의 증오 내가 짊어지겠다.
이건 그래, 이렇게 되기까지 나의 책임도 있다 생각해.
고통스러운 상처 됩니다.
그러면 그 책임 오늘 짊어질 건가요?
내 같이 짊어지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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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끝입니다. <laughs> 보니까 보여주지 마.
물러서 씨발.
보여주지 말죠. 아니 그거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봐도 좀 그래도
아니 아니
님들 박지 좋아해요? 님들 박지 좋아해요?
좋아하시죠?
야, 다들 박지 좋아한대.
아니 아니야, 저 사람 다 거짓말이야.
여러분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이 사진 보고 욕하면 밴 먹일게요.
거짓말이야 그거. 거짓말쟁이들이라고. 아, 아, 아!
근데 이거 이것만 스킵해?
아마 그게 유일하게 족같은 걸 거예요.
아니야.
아니야 아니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.
아 아닐 거야. 아닐 거야. 분명 아닐 거야. 또 이지랄 또 또 또
아니야.
이것 또한
지랄.
아니야, 아니야.
이것 또한 너의 기준이잖아.
그럼 빨리 보여주고 넘어가. 야야.
그래.
자 갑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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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진짜 저, 저
이제 준비됐죠? 자 하나 둘 셋.
잠깐만 다시 우리만 보자.
아, 아.
오, 진짜 왜 그러냐?
아우 씨.
어, 진짜. 어, 진짜.
이거 감귤님이 그리는 그림들에 많이 있는 자세인데.
그래 이거 이거 감귤이 자주 그리는 자세인데 이거는.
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도 강규를 생각하고 그
뭐, 근데 이젠 내 핑계까지 되는 거야?
아니
아니잖아.
자, 자 일단 넘기겠습니다.
레알.
어, 아니 상대적으로 덜 좋다.
아니 이거는 이제 보여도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이것도 족같은데 덜 나쁘다.
맞고 나니까 <laughs> 좀, 좀 낫다. <laughs> 이 정도는 뭐.
이것도 족같지만 방금 거보다 덜 족같아요.
무진한
표 표정 봐, 씨발.
표정은. 표, 표정 봐.
이게 인간이 할 짓이냐?
인간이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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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다음 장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땀나. 씨.
안녕하세요.
갑자기 조신해지. 씨발 서순이 씨발 그냥.
맞아. 왜, 왜 강펀치 한 대 날리고 나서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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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
딱 하나만. 딱.
왜 스트레이트 잽잽이야?
근데 이런 경우에는 한 방 남았어. 필살기 있으니까 참고 있는 거임 지금. 아, 아, 보여드리자.
조신해졌어요. 이 자세에 또 어떻게 지시를 해줬죠? 사진 작가님이?
그냥 이렇게 하고 막 치마 이렇게 하면 들, 이렇게 살짝 들추라고.
어, 오, 진짜 개 족같다.
오,
이 상태로 한 장 넘겨볼까요?
아, 아!
어, 갑자기 어, 거, 거, 걸레질하고 있어요.
오, 씨발 새끼.
아니, 저 다리는 누구야?
그러게.
작가님이랑 같이 오신 그 스태프분.
시발 그냥
음.
스태프분은 뭔 죄냐?
야추대라.
죄송하다 했어?
죄송하다.
사과했어.
밥 사드렸어.
밥 가지고 안 돼.
이게 그러니까 무슨 컨셉이야?
이거는
메이드고 이제 저기 저거는 이제 주인.
주인.
어.
보니까 집에서 바닥 청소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 여기는 바로 하네?
<laughs> 우리 집 좀 닦아라.
<laughs>
<laughs>
이거 뭐 뭐 뭐? 잠깐 잠깐만 뭔데 뭐 뭔데 뭔데?
잠깐, 잠깐, 일단 일단 순백이에요.
아이 구라 구라치지 마세요. 이 씨발 앉아봐. 너 너 너
이것 또한 사진 작가의 음모인가요?
어? 그거는 제가 골랐는데 재밌을 것 같아서.
성함이 뭔데?
일단 박지가 고른 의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변명할 여지가 없네요. 아!
뭐야?
웨딩드레스.
누군가의 로망을 짓밟았어 이 새끼는.
<laughs> 네.
<laughs> 누군가의 꿈과 로망을 씨발 이렇게 더럽혀? 이런 걸 재밌을 것 같다고 찍는 게 보통일까요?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살면서 한번 입어보고 싶었던 거지.
남자 인생에 다신 없을. 아니 이거 보통 없는데.
<laughs> 넘겨 빨리.
왜, 왜 자꾸 씨발 다리를 까냐?
오, 씨.
<laughs> 진짜 왜 그래?
잠깐만, 가터벨트야? 가터벨트다. 저만 당할 수 없음. 가터벨트임.
아 진짜 왜 그래? 야, 이러면 내가 널 이제 더 이상 커버를 해줄 수가 없어. 그 변명을 해줄 수가 없어 이러면. 어?
미안해.
자, 그러면 다음 페이지. 어, 다시 얌전해졌어.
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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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상, 씨발, 이 사진서는 갑자기 왜 변칙샷 날리냐고 씨발.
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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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중간에 중간에 껴넣는 거야? 왜?
다시 얌전해졌어 이 새끼. 뭐, 뭐 하는 새끼야.
코스 요리를 잘 못 짜시네.
충격을 좀 번갈아가면서 주는 건가?
아.
아이고 씨발
아이고.
아이고 곱다.
진짜.
제가 저, 저 사진 찍으려고 제가 저때 칠 킬로그램 감량했거든요. 팔 킬로그램인가?
어, 헐.
왜?
아니 처음에 의상을 바꾸고 나서 안 들어가는 거야 이게.
중인가요? 어.
그래서 최대한 신부님의 마음으로.
옷에 몸을 맞췄구나.
네.
약간.
아.
<laughs>
예쁘면 어쩌자는 거냐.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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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넘겨 빨리. 야, 이 새끼 어디가 뭐.
의상, 의상이 바뀌었어.
근데
뭔데? 뭐야?
와, 이걸 진짜.
뭔데?
진짜 넌 파문이다.
와 씨. <laughs>
아 왜?
<laughs> 나랑 이제 덜 친한 사이야. <laughs> 이거 지금 수도권에 폭격을 한 거야.
베어주세요. 당신의 의지로. <laughs>
아, 아 이제 그만 보자. 밥 먹자.
밥맛 딱 떨어졌어 씨새끼야.
<laughs> 어 근데 진짜 여러분 그래도 너무 욕하지 마세요. <laughs> 저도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가 막 돌을 맞는 걸 보고 싶지 않아요.
몰래? 기다리고 있네.
지, 아 진짜 왜 그럴까? 아, 얘 자꾸 이 얘 발로 가랭이 사이를 가리는 게 진짜 개, 개 족같다고.
아, 씨발 목 탄다.
그럼 보여줘?
아 진짜 뭐야 진짜 말하려고 그냥 씨발. 밥이 들어가냐? <laughs> 밥이 들어가?
아유.
밥 먹어. 우리 그만하고.
씨발 밥 먹는 데 자꾸 모르지 마.
근데 이 자세 왜 이렇게 좋아해?
로망이 있었나 봐. 잠깐, 이게 마지막 장이다.
양면 페이지. 소년 만화 같네요.
엔딩이 비참하네요. <laughs> 아따, 기운 다 빠졌다. <coughs> 어떠셨나요?
폭풍이 몰아쳤다.
이미 다 팔렸어요. 이미 다 팔렸고 구할 수 없어요.
지금 중고나라에 두 개 가서 사람들이 팔고 있더라.
이게 이십만 원에 팔리고 있다고?
음.
<laughs> 다 내면
아 그러면 화보를 훗날 기회가 되면 또 낼 생각이 있나요?
아니 저는 만화가예요.
마약 왜 하냐?
두 번 냈잖아, 씨발.
세 번, 세 번, 아니
아니 뭐 뭐 아니 진짜 이거
와, 진짜 열받게 잘 봤네.
세 번부터는 좀 아니죠.
정말 우리 위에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어떠셨나요? 차마 오늘은 즐거웠냐고 말은 못하겠지만 자극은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.
근데.